안녕하세요. 월요일 아침 3분 공감입니다. 삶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단순하다. 진정으로 가슴 뛰는 일을 하고 있다면 모든 것이 당신에게 주어질 것이다. 때로는 단순함에서 지혜가 있고 해답이 있다는 것을 경험합니다. 풀리지 않는 고민에 대해 더 깊은 고민으로 해결하는 미련함이 아닌 쉽고 단순함에서 문제를 해결하는 지혜. 그 해결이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해 다시금 가슴 뛰게 할 에너지가 될 것입니다. 복잡함으로 무거운 시작이 아닌 해결 가능한 단순함과 긍정의 생각으로 원하는 것을 다 이뤄내는 열정의 한 주 되시길 응원합니다. 오늘도 힘차게 화이팅 하세요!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 오늘은요, 가슴 뛰는 삶을 살아라 입니다. 가슴 뛰는 일을 하라. 그것이 당신이 이 세상에 온 이유이자 목적이다. 그리고 그런 삶을 사는 것이 실제로 가능하다는 사실을 당신은 깨달을 필요가 있다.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삶을 이끌어 나가는 힘이 누구에게나 있다. 두려움을 믿는 사람은 자신의 삶도 두려움으로 가득 차게 만든다. 사랑과 빛을 믿는 사람은 오직 사랑과 빛만을 체험한다. 당신이 체험하는 물리적 현상은 당신이 무엇을 믿고 있는가에 따라 결정된다. 자신의 삶을 사는 일. 충분히 자신의 모든 부분을 살아가는 일. 그리고 자기 존재가 이미 완전하다는 것을 깨닫는 일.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그것이다.
삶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단순하다. 진정으로 가슴 뛰는 일을 하고 있다면 모든 것이 당신에게 주어질 것이다. 우주는 무의미한 일을 창조하지 않기 때문이다. 당신이 가슴 뛰는 삶을 살 때 우주는 그 일을 최대한 도와줄 것이다. 이것이 우주의 기본 법칙이다. 글, 구성, 윤정근, 낭송, 이온겸. 오늘의 노래 SG 위너비가 부릅니다. 라라라.
그대는 참 아름다워요. 밤하늘의 별빛보다 빛나요. 지친 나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줄 그대 품이 나의 집이죠. 세찬 바람 앞에서 꺼질 듯한 내 사랑도 잘 참고서 이겨내줬어요. 정말 눈물 나도록 고마운 맘 하나요. 그댄 내 곁에 살아줘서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가 그대에게 부족한 걸 알지만 세월을 걷다 보면 지칠 때도 있지만 그대의 쉴 곳이 되리라. 사랑해요, 고마운 내 사랑. 평생 그대만을 위해 부를 이 노래, 사랑 노래 함께 불러요 둘이서 랄랄라.
그대 처진 어깨가 내 맘을 아프게 해요. 잘해준 것도 없는 나라서 그대의 고운 손이 세월에 변했어요. 못 지켜줘서 미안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가 그대에게 부족한 걸 알지만 세월을 걷다 보면 지칠 때도 있지만 그대의 쉴 곳이 되리라. 사랑해요, 고마운 내 사랑. 평생 그대만을 위해 부를 이 노래, 사랑 노래 함께 불러요 둘이서. 랄랄라. 고마워요, 고마워요. 그대 자신보다 나를 아껴준 사랑. 세상이 등 돌려도 누가 뭐라고 해도 내가 그댈 지켜줄게요. 사랑해요, 소중한 내 사랑. 평생 그대만을 위해 부를 이 노래, 사랑 노래 함께 불러요 둘이서. 랄랄라. 그대 품이 나의 집이죠 영원히. 랄랄라.